쌍둥이 펭귄 도둑 일.
어? 너희 뭐야?
난 탱커.
난 펭키. 우리는 쌍둥이 펭귄.
<laughs> 그럼 이 못생긴 땅콩 같은 녀석들은 뭐냐? <laughs>
뭐? 못생긴 땅콩이라고?
도둑이야! 어? 뭐? 도둑이라고? 도둑이야! 어, 너희들이구나. 너희가 우리 집 물건들하고 내 스마트폰도 훔쳐갔지?
들켰나?
뭘?
우리가 도둑인가?
그걸 말하면 어떡해? 도망가자.
어? 잡아라!
이거나 받아.
쫓아오지 마. 음.
잠깐! 너희 뭐야? 쌍둥이 도둑이냐?
뭐지? 우리라는 건가?
우리 유명해진 거냐? <laughs>
쓸데없는 소리 말고 그 자루 내려놔.
우리 물건을 내놓으라니.
너희 도둑이냐?
무슨 소리야? 누가 누구한테 도둑이래?
순순히 항복하고 물건을 내놓으면 용서해주겠다.
이거나 받아라.
펭귄탄 발사!
치, 치, 그, 소용없어.
아, 아, 비겁하다.
넷이서 둘을 공격하다니.
이, 도둑 잡는데 숫자가 무슨 상관이야?
안 되겠다, 펭키. 비장의 무기 펭귄 발차기를 보여주자.
펭귄 발차기?
음, 펭귄 발차기!
위험해! 모두 조심해!
어, 너희들은 뭐냐?
도둑이냐?
우리가 도둑이잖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
둘이 똑같이 생겼네. 신기하다.
둘이 똑같이 생겼네. 신기하다. <laughs>
뭐 하는 거냐?
반갑다, 펭귄 쌍둥이.
넌 또 누구냐?
난 이제부터 너희가 복종해야 할 너희의 주인이다.
우리 주인이래.
너희 같은 조무래기들은 내가 잘 알지. 자, 선택해라. 좀도둑으로 잡혀갈 거냐, 아니면 유명한 도둑으로 이름을 날릴 거냐. 날 따라오면 강력한 힘을 주지. <laughs>
강력한 힘.
그거 좋은데.
내 스마트폰. 아, 내 스마트폰! 내 스마트폰, 내 스마트폰.
경찰에서 먼저 조사하고 돌려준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봐.
그래, 수지야. 너무 걱정하지 마.
수지가 스마트폰을 잃어버리더니 좀 이상해진 것 같아.
어? 요즘 인간들은 스마트폰 없인 잠시라도 못 사는군. 자기들이 만들어낸 물건의 노예가 되다니 한심해. 오히려 잘 되잖아. 이참에 책도 좀 읽고 숙제도 좀 하고 청소, 빨래, 부모님 심부름도 좀. 으아!
너 뭐야! 스마트폰 잃어버린 것도 화나는데!
속보를 알려드립니다.
응?
어?
오늘 아침에 붙잡힌 이인조 도둑들이 경찰 호송차에서 탈출한 데 이어 새로운 이인조 도둑들이 블루벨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현재 경찰은 이 두 사건의 연관성을 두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설마 저 녀석들!
계속해서 이어지는 도둑질로 마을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펭귄 쌍둥이?
어, 정말?
둘 다 어리바리한 녀석들이었는데 저 녀석들이 그 펭귄들이라고?
틀림없어. 내 예감이 맞다면. 어?
어?
모두 출동이다!
어?
파스칼이 이번엔 펭귄 쌍둥이를 이용하고 있다.
역시 파스칼 녀석의 짓이었군요.
왜 펭귄 쌍둥이에게 도둑질을 시키고 있는 거죠?
새로운 기계몬 제작에 필요한 자금을 얻으려는 속셈이다. 펭귄 쌍둥이를 이대로 내버려두면 인간들의 피해가 점점 커질 것이다.
이, 지난번에 더 혼내줬어야 했는데.
걱정 마세요. 그런 녀석들은 바로 다시 잡아들이면 돼요.
파스칼이 어둠의 능력으로 펭귄 쌍둥이의 힘을 키워놓았다.
원래 좀도둑 펭귄들이라 생각하면 오히려 당할 수 있다. 방심하지 말고 즉시 녀석들의 도둑질을 막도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이 도둑들아, 꼼짝 마라!
너희는 뭐냐?
도둑질은 이제 그만둬, 펭귄 쌍둥이.
우릴 아는 거냐?
유명해진 거냐?
<laughs> 변신을 했지만 우스꽝스러운 행동은 여전하군.
칭찬인가?
우리가 좀 멋지긴 하지.
사인을 해줄 시간은 없어. 스타는 바쁘니까.
그럼
이 녀석들 거기서!
잠깐 상대해줄까?
이렇게 된 이상 우리 소개를 하지.
난 속도의 제왕 팽코.
난 미남괴도 펭키.
우린 어둠의 힘을 받아 강력해진 쌍둥이.
예전의 드림보 펭귄이 아니다.
예, 시끄러운 펭귄 녀석들, 내가 혼내주마!
슛! 펭귄보드 소환!
어, 뭐, 뭐지? 이 녀석들 엄청나게 빨라졌잖아.
속도가 보통이 아니야.
파스칼 녀석, 이를 번거롭게 만드는 것.
간다! 간다! 우릴 잡을 순 없을걸.
꼭 붙잡아서 정신을 차리게 해주마. 모두 빛의 권총으로 상대한다.
빛의 권총 소환!
바람의 검 변신!
불꽃의 활 변신! 미꾸라지 같은 녀석들!
속도도 빠르지만 회피하는 능력이 보통이 아니야.
내가 팽코일까?
내가 펭키일까?
맞춰봐.
저 녀석들이!
펭키 펭코 펭키 펭코.
누가 누구든 상관없어. 둘 다 잡아주지. 불꽃의 활 변신! 변신! 태양의 화살 준비! 준비! 태양의 화살 발사!
떨어져 버렸네.
창피하네. <laughs> 그럼 그걸 쓰자.
그래, 그거.
펭귄 바주카 발사!
조심해! 모두 괜찮아?
어. 시끄러운 펭귄 쌍둥이 달아나 버렸네.
그래도 훔친 물건들은 기차 안에 있어.
이 녀석들 꼭 잡고 말 거야.
우리가 진짜 훔치려고 하는 건 따로 있지.
맞아, 그거 엄청 귀한 거. <laughs>